손바닥에서 러브라인을 보는 방법. 이 영상의 목적은 자신의 손바닥을 보고 러브라인이 어떤지 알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여자는 오른손, 남자는 왼손. 손바닥에서 열한 개의 감정선을 보는 방법은 다음과 같이 간단합니다. 감정선이 검지 아래에서 시작하면 연애 생활에 만족한다. 감정선이 중지 아래에서 시작하면 사랑에 관한 한 이기적이다. 감정선이 가운데에서 시작하면 쉽게 사랑에 빠진다. 감정선이 곧으면서 짧으면 로맨스에 별반 관심이 없다. 감정선이 생명선과 만나면 사랑에 쉽게 상처를 받는다. 감정선이 긴 곡선이면 자신이 느끼는 감정이나 정서를 자유롭게 표현한다. 감정선이 두뇌선과 직선으로 평행을 이루면 감정을 잘 조절한다. 감정선이 구불거리면 많은 사람과 연인 관계를 맺지만 진지한 관계는 별로 없다. 감정선에 동그라미가 있으면 슬프거나 우울증이 있다. 감정선이 끊어져 있으면 정서적 트라우마가 있다. 작은 선들이 감정선에 얽혀 있으면 정서적 트라우마가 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러브라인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손바닥에서 생명선을 보는 방법. 생명선은 엄지 근처에서 시작해서 손목을 향해 호를 그리며 뻗어나아간다. 신체 건강, 전반적인 웰빙과 삶의 주요 변화를 나타낸다. 생명선의 길이와 수명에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 기본적 해석은 다음과 같다. 생명선이 엄지에 가깝게 닿으면 피곤을 쉽게 느끼게 된다. 생명선이 곡선으로 휘어 있으면 에너지가 풍부하다. 생명선이 길고 뚜렷하면 활력이 넘친다. 생명선이 짧고 희미하면 다른 사람한테 휘둘리기 쉽다. 생명선이 반원에서 확 꺾이면 힘과 열정이 넘친다. 생명선이 직선으로 손바닥 외곽에 가까우면 인간관계에 조심성이 많다. 생명선이 여러 개 있으면 활력도 넘친다.
생명선에 동그라미가 있으면 병원 신세를 지거나 상해를 입을 수 있음을 나타낸다. 생명선이 끊어지면 생활 방식에 갑작스러운 변화가 올 수 있다. 손바닥에서 운명의 선을 보는 방법. 운명선은 또한 사주선으로도 알려져 있으며 개인의 삶이 자신의 통제를 넘어선 외부 환경에 얼마나 영향을 받는지를 나타낸다. 운명선은 손바닥 아래에서 시작한다. 기본적 해석은 다음과 같다. 운명선이 뚜렷하면 운명에 의해 지배를 강하게 받는다. 운명선이 끊어지고 방향이 바뀌면 외부 힘으로 인해 삶에서 많은 변화를 맞이하게 된다. 운명선 시작 지점이 생명선과 만나면 자수성가형으로 일찍부터 포부를 갖고 성장한다. 운명선이 중간 지점에서 생명선과 만나면 타인의 이해관계에 자신의 것을 포기해야 한다는 것을 나타낸다. 운명선이 손바닥 아래에서 시작해서 생명선을 가로지르면 자신의 가족과 친구가 지원을 해준다. 지혜선 보는 법. 손바닥에서 지혜선을 보는 방법. 이 선은 개인의 학습 스타일, 의사소통 접근법, 지적 활동과 학문에 대한 갈망을 나타낸다. 두뇌선이 곧으면 실용적이고 구조화된 접근과 관련이 있는 반면 두뇌선이 굽어 있으면 창의성 및 자발성과 관련이 있다. 기본적 해석은 다음과 같다. 두뇌선이 짧으면 정신적 성취보다는 신체적 성취를 선호한다. 두뇌선이 곡선이고 기울어지면 창의적이다. 두뇌선이 생명선과 떨어져 있으면 모험적이며 삶에 대한 열정이 있다. 두뇌선이 구부러면 주의가 산만하다. 두뇌선이 뚜렷하고 길면 사고가 분명하고 집중을 잘한다. 두뇌선이 직선이면 현실적인 사고방식을 갖고 있다. 두뇌선에 도너츠나 십자형이 있으면 감정적 위기를 맞을 수 있다. 두뇌선이 끊어져 있으면 사고에 일관성이 없다. 두뇌선에 여러 개의 십자형이 있으면 중대한 결정을 내리는 계기가 있다.